어서 오세요. 네, 앉으시고요. 요거 좀 작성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27살 항암치료를 받았던 이진희라고 합니다. 저는 9월 말에서 올해 1월 중순까지 받았어요. 총 6차례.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야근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좀 몸이 이상하다고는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는 이게 배가 조금씩 부풀기 시작하는데 이게 처음에 살찐 건 줄 알았는데 살이 찐 거라고 하기에는 눌러봤을 때 뭔가 뱃속에 돌덩이 든 것처럼 너무 딱딱한 거예요. 뭔가 이상하다 싶긴 했었는데 회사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그냥 지나치고, 근데 한번 지인분이랑 이제 만나고 있던 도중에 이런 얘기를 지인분한테 했었어요. 아, 잠시만요, 다시.
네. 처음부터 천천히 해주셔도
지인분한테 했었어요. 그랬더니 그거 아무래도 좀 이상하다고 병원 시간 내서라도 일부러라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도 뭐 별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주말에 갑자기 그 말이 딱 생각이 난 거예요. 지인분이 병원 가보라고 한 말이. 저희 동네 산부인과 갔었어요, 처음에. 거기 갔는데 선생님께서 이제 초음파 검사를 하시더니 아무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정말 무거운 표정으로. 아무 말씀 안 하셔서 아, 왜 그러지? 이상하다 막 그때도 조금 안 좋은 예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제가 확신 드리기는 조금 힘들고 아무래도 큰 병원은 가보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큰 병원에 가서 악성인 것 같다고 난소암인 것 같다고 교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아마 다들 그러실 거예요. 처음에는 많이 우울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아, 나한테 더 이상 내일이 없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 제일 힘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좀 외적으로 많이 변하는 게 많이 힘든 것 같아요. 1차 치료를 받고 나면요. 한 1, 2주 후부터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는데 샴푸를 아침에 이제 샤워하면서 샴푸를 할 때도 이렇게 뭉텅이씩 빠지고 머리 빗을 때도 뭉텅이로 빠지고, 이게 한 올 한 올 빠지면은 덜 힘들 텐데 정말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쓱 하면 여기 한 움큼 빠져 있으니까 베개에 바람도 아프고 바람만 불어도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1차 치료 받고 아프기 일주일 정도 지나고서부터 그때부터 이제 너무 많이 빠져서 급하게 맞추러 갔었죠.
일단 항암 가발은 저희가 이제 기성 가발이 있고 맞춤 가발이 있어요.
네.
저희 회사의 특징 자체가 뭐냐면 이렇게 디자인이 전혀 안 돼 있는 걸 내 얼굴에 맞춰서 직접 자르고 또 내가 원하는 디자인 상담하고 그렇게 해서 나한테 어울리게 만들어내는 거. 이제 그게 제일 가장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사이즈 좀 측정을 해볼게요.
네.
가발 좀 벗어주시고요.
저희 이제 4번 부스 들어가셔가지고 스타일 상담 조금 더 자세하게 조금 도와드릴게요. 아, 고객님 뭐 지금 사이즈 뭐 불편하신 데 없으세요?
네, 잘 맞아요.
아, 괜찮으세요?
네.
그러면은 지금 원하시는 스타일 뭐 좀 혹시 사진 같은 거 갖고 오셨나요?
아, 네. 가고 그리고 옆에 이렇게 턱선 커버해주는 애교 머리?
네네. 아, 네네네.
이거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약간 허쉬컷 요즘 유행하는, 네, 이런 스타일.
허시커. 네네네. 아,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가벼운 스타일 원하시는 거네요. 그죠?
네.
아, 쉽지는 않은.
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약간 이게 가발로 잘 표현이 될까 되게 조금 걱정했는데 너무 잘 만들어주셨네요.
어, 음.
제가 보여드렸던 사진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썼던 가발이 제가 조금 무거운 느낌이 좀 많이 들었었는데 지금 이 가발은 훨씬 가벼운 느낌이고 모발도 이렇게 했을 때 걸리는 게 없거든요.
빠지기 시작하는 분들 보면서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가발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저렴한 라인에 인모가 아닌 그냥 스타일 가발을 사가지고 패션 가발을 사가지고 착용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 그런 가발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수명이 굉장히 짧아가지고 한 달 주기로 다시 새로운 가발을 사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네, 제가 여태까지 가발 브랜드 3개를 써봤는데 오늘 패션 가발이 아니기 때문에 내 머리가 자랄 때까지 짧게는 1년에서 2년 정도는 착용을 하셔야 되잖아요. 오늘 방문한 박승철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100% 인모를 사용하시다 보니까 가발 수명도 훨씬 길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발을 가지고 오면은 케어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더 긴 수명으로 가발을 오래오래 착용하실 수 있는 점이 좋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오래 한번 사서 오래 쓸 수 있고 내 얼굴형에 맞게 그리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박승철 위그 스튜디오에서 가발 맞추시면 훨씬 만족하면서 아픈 시간 함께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 만나가지고 <laughs> 자랑하고 싶어요. 어떤 약속도 만들어야 될 것 같은 거?
Baby, we can talk about it. Tell me everything that's on your mind. Let's be open and honest. Nothing in this world you gotta hide. Is it three words that you're trying to say? I gotta know that you feel.